반도체에 꼭 필요한 가스, 그게 어디서 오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뜻밖에도 우크라이나였습니다. 그런데 전쟁이 터지면서 공급이 완전히 끊깁니다. 그 틈을 타 중국이 희귀가스를 독점하고 전 세계를 압박하죠. 하지만 이 전략, 결국 중국 자신에게 독이 되기 시작합니다. 한국과 미국이 본격적인 대응에 나섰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전 세계 반도체 산업은 최근 몇 년간 예기치 않은 위기를 겪었습니다. 바로 희귀가스 공급망이 붕괴된 겁니다. 이 희귀가스는 반도체 공정의 거의 모든 단계에 사용되는 핵심 소재입니다. 노광, 식각 같은 공정에서는 네온, 크립톤, 제논, 헬륨 같은 가스가 빠질 수 없습니다. 우크라이나 남부 도시 마리우폴에는 낡고 공정이 오래된 제철소가 하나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 제철소에서 유독가스가 많이 나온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그 유독가스 속에는 반도체에 쓰이는 희귀가스들이 포함돼 있죠. 한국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 제철소에서 전체 수입량의 상당 부분을 조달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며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가장 격렬한 전투가 벌어진 곳이 마리우폴이었고 결국 아조우스탈 제철소는 완전히 파괴됩니다. 여기에 러시아가 자원 수출을 제한하면서 희귀가스 공급망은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그러자 전 세계는 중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게 되죠. 중국은 네온가스 세계 공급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고 이를 기회 삼아 가격을 폭등시켰습니다. 일 킬로그램에 오십오 달러 하던 네온가스가 무려 이천구백이십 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중국은 희토류처럼 희귀가스도 전략자산으로 보고 자원 무기화를 본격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국은 빠르게 대응하기 시작합니다. 단순히 수입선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아예 자국 내에 희귀가스 생산 공급망을 새로 구축하는 전략을 택합니다. 삼성전자는 독일 린데와 손잡고 평택에 희귀가스 생산시설을 짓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중국 중타이와 합작법인을 세워 광양 제철소에서 나오는 가스를 활용해 고순도 희귀가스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프랑스의 에어리퀴드도 천안에 정제공장을 세우며 국내 공급망에 참여했습니다. 이제 한국은 외부에만 의존하지 않는 구조로 자립화와 공급망 다변화를 동시에 이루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은 자원 무기화에 더욱 힘을 쏟고 있습니다. 희토류 산업을 통합하고 수출 규제를 반복하며 통제력을 강화하고 있죠. 미국도 가만히 있질 않았습니다. 우크라이나와 자원협정을 체결하며 전략 자산을 하나씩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가격 경쟁이 아닌 자원을 둘러싼 전 세계적인 힘의 균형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중국도 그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원을 너무 빨리 무기화하면 상대국들이 대안을 찾아버릴 수 있다는 걸 경계합니다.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까지 아껴두려는 전략을 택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자원을 둘러싼 싸움이 한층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희귀가스 공급 위기에 한국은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였고 자국 공급망을 세우며 구조적인 대응에 나섰습니다. 미국도 차근차근 대응책을 준비 중입니다. 중국의 자원 무기화는 시간이 갈수록 실효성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칼은 칼집 속에 있을 때가 가장 무서운 법입니다. 이미 드러난 위협보다 준비된 대응이 더 강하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새로운 시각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